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별 기사단 대성초등학교 6학년 구도원
9 4학년 구도연입니다. 저희에게 이렇게 좋은 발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의 팀명이 지구별 기사단인 이유는 저희가 어릴 때부터 자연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현재 지구가 굉장히 아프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소중한 지구를 지키는 미래 과학자가 되고 싶어서 팀명을 지구별 기사단으로 지었습니다.
저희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우리가 만든 친환경 화장실 지구를 지켜라입니다. 선생님들께서는 하루에 화장실을 몇 번 다녀오시는지요? 화장실은 우리 삶에 없어서는 안 될 굉장히 중요한 장소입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화장실을 근심을 해결하는 장소라는 의미로 해우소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우리 삶에 너무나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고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용하는 화장실의 자원을 아껴봄으로써 이 탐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탐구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친환경 화장실 프로젝트를 시행하여 지구를 보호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제시한다.
둘째, 제시된 아이디어를 실제 화장실에서 실천해보고 그 결과에 대하여 친구들의 생각을 설문조사하고 효과를 분석해본다.
우선 지구의 현재 상황에 대해 조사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구의 사막화로 인해 물 부족 국가가 증가하고 이로 인해 지구 자원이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원시밀림의 파괴 및 온실가스의 증가, 환경오염으로 인한 자연 파괴 등이 우리 사는 지구를 아프게 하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학생들이 실천할 수 있는 탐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탐구 방법 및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1차로 인터넷 국가 통계 포털을 활용하여 자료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실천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도출해냈습니다.
문제 해결을 실제 실생활에 적용하고 관찰하고 효과 분석을 위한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
2022년 국가 통계 포털을 살펴보면 전국 학교 수는 6,163개이고 전국 학생 수는 266만 4,278명이라고 합니다. 또한 국내 종이 소비량이 991만 톤인데 이는 나무 2억 4천만 그루를 사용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는 전 세계적으로 2초마다 축구장 면적의 원시림이 없어지는 이유가 됩니다.
1인당 물 사용량은 하루에 302리터입니다. 15mm 수도꼭지 기준 10초간 2.4리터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2030년까지 물 부족 인구 300만 명 이상, 도시수 45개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저희는 지구별 기사단으로서 첫째, 목마른 수도꼭지라는 실천을 통해 물절약을 하였습니다. 아픈 지구 모양의 목마른 지구별 방수 스티커를 붙이고 점심시간을 이용해 50명의 친구들이 물을 사용하는 시간을 스톱워치를 이용하여 관찰하였습니다.
둘째, 나무사랑 화장실 거리를 활용하였습니다.
현실적으로 바로 만들어 적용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개발한 디자인을 친구들에게 그림으로 보여주고 사용법에 대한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설문조사를 해서 효과를 알아보았습니다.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목마른 수도꼭지는 스티커를 사용하지 않은 이일이 16.3초, 사용한 이일이 14.47초로 약 2초 정도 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전국 학생들이 만약 이를 실천하게 된다면 절약 효과는 큰 수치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둘째, 나무사랑 화장지 거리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디자인의 효과는 10점 만점에 8.24점으로 답을 해주었고, 화장지 절약 실천을 하겠다고 답한 친구들은 8.76점, 그리고 화장지 절약 칸수에 대한 평균은 2.2칸 정도 절약이 되겠다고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저희가 제시한 친환경 화장실 프로젝트인 목마른 수도꼭지 나무사랑 화장지를 활용하여 지구사랑에 대해 관심을 높이고 아름다운 지구를 지키고 자원과 돈도 아낄 수 있다는 것을 이번 통계 실험을 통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저희에게 이렇게 좋은 발표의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발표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